딱히 협력할 생각은 없는데 말이야. 반가워요, 선생님.
아리우스 스쿼드의 미사키. 말하자면 주인을 잃은 사냥개 중에 하나. 목줄은 그쪽에 있으니까 마음대로 명령해.
작다고 얕보지 마. 내 가능.
자경단 임무의 연장인가요?
주인님과 함께 신나는
다치신 분은 어디에 계신? 자경단 임무의 연장인가요? 트리니티의 안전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협력하겠습니다.
재미있는 이야기가 지금부터 시작될 거야.
시련이 두렵다면
자경단 임무의 연장인가요? 트리니티의 안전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협력하겠습니다.
자경단 임무의 연장인가요? 트리니티의 안전을 위해서.
재미있는 이야기가 지금부터 시작될 거야. 발키리 경찰학교의 키르노입니다. 모두 손을 들고 본관의 지시에 따라주세요.
평안하신지요? 이 말이 더 어울리겠군요. 처음 뵙겠습니다.
게헨나 급양부의 줄이라고 해요.
작다고 얕보지 마. 책에 담긴 이야기처럼
정의 실현부의
레빗 1, 환복을 완료했습니다. 쿠로미 세리카야. 말해두겠지만 내가 함께하는 이상 제대로 해야 한다고.
자경단 임무의 연장인가요? 트리니티.
설명과 해설이 필요하다.
게헨나 급양부의
자경단 임무의 연장인가요? 트리니티의
게헨나 급양부의
SRT 특수학원 레비소대의 소라이사키다. 그래서 샬레의 작전 교범은 어디에 있지?
시련이 두렵다면, 역경이 버겁다면, 제가 함께 도전해드리죠.
게헨나 급양부의 줄이라.
책에 담긴 이야기처럼
게헨나 급양부의
쿠로미 세리카야. 백의의 천사가!
화난 건 아니니 오해.
책에 담긴 이야기처럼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책에 담긴 이야기처럼 우리
당신이 선생님? 오늘부터 내가 함께 해주겠어. 임무라면 나한테 맡겨.
소녀를 아름답게 하는 것은 화장이 아니라 열정이지.
오쿠소라 아야네입니다. 지금부터 선생님을 지원하겠습니다.
책에 담긴 이야기처럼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자경단 임무의 연장인가요?
다치신 분은 어디에 계신가요? 제가 바로 찾아갈게요.
조건은 클리어되었어요.
붉은 겨울 연방학원.
주인님과 함께 신나는 하루 시작하는 거야.
작다고 얕보지 마. 내 가능.
드디어 강림하였도다. <laughs> 판데모니움 소사이어티의 하노마 마코토님이 직접 찾아와 주신 것이다. 극진히 환대하도록.
설명과 해설이 필요하다면 제게 맡기세요.
책에 담긴 이야기처럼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제가 와도 괜찮은 걸까요? 쓸모없다고 생각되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책에 담긴 이야기처럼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작다고 얕보지 마. 내 가능성은 엄청나게 크니까. 작다고 얕보지 마. 내 가능성은 엄청나게 크니까. 평안하신지요? 이 말이 더 어울리겠군요. 처음 뵙겠습니다.
게헨나 급양부의 줄이라고 해요. 배가 고프면 제게 꼭 말씀해 주셔야 해요.
정의 실현부의 하네카와 하스미. 선생님의 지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책에 담긴 이야기처럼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시련이 두렵다면, 역경이 버겁다면, 제가 함께 도전해드리죠.
주인님과 함께 신나는 하루 시작하는 거야.
설명과 해설이 필요하다면 제게 맡기세요.
시련이 두렵다면, 역경이 버겁다면, 제가 함께 도전해드리죠.
짜잔! 드디어 등장! 응, 이제 재밌게 놀자, 선생님.
게헨나 급양부의 줄이라고 해요. 배가 고프면 제게 꼭 말씀해 주셔야 해요.
<laughs> 선생님, 어떠신가요? 이 드레스. 치, 여기선 솔직하게 칭찬해주시면 된다고요. 뭐, 그렇다고는 해도 선생님의 의견은 어디까지나 참고용일 뿐이지만요.